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편집하는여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애프터이펙트에서 이렇게 쓰리디로 뻗어나가는 느낌을 만들 수 있는 이 프리셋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사실은 원래 이거를 튜토리얼로 만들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막 효과를 이거 넣고 이거 넣고 이거 넣고 이거 넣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히려 좀 복잡한 느낌! 나도 저장해서 쓰는 마당에 그냥 프리셋으로 만들어 버리자 해서 만들어지게 된 프리셋입니다. 애프터이펙트에서 이렇게 쓰리디로 뻗어나가는 듯한 느낌을 만들 수 있는 방법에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은 쓰리디 입체를 만들어주는 옵션을 켜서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이 옵션 자체가 너무 무겁고 그리고 굴리기도 힘들고 그리고 조명에 대한 이해도 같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상 약간 라이트한 쓰리디 느낌을 만들고 싶은 분들에게는 약간 다가가기 힘든 옵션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한, 나는 정말 딱 라이트하게 이렇게 뻗어나가는 이 두께감만을 가져가고 싶은 분들, 약간 이런 느낌 있죠? 이런 느낌들. 진짜 약간 좀 예능 느낌으로 뻗어나가는데 그런 데 딱 특화되어 있는 프리셋이에요. 전혀 무겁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손쉽게 가져다니다가 그냥 필요하실 때 딱 드래그 드랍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프리셋을 설치하는 방법과 간단한 사용 방법, 그리고 이 컨트롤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보죠. 다운받으신 Editinggirl Extrude라는 프리셋을 선택 컨트롤 C 복사해 주시고 C 드라이브 들어가셔서 이 Program Files, Adobe, 여러분 설치되어 있는 어도비 애프터이펙트 버전의 폴더로 들어갑니다. 서포트 파일 들어가시고요. 이 프리셋이라는 폴더에다가 더블 클릭해서 여기에다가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애프터이펙트를 실행시켜 볼게요. 자, 일단은 잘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이펙트 프리셋 돋보기 검색창에 Extrude라고 검색을 하시면 Editinggirl Extrude라고 이 프리셋 폴더 안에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이 친구가 우리가 방금 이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친구죠. 자, New Composition 눌러서 composition 하나 샘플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타입 툴을 클릭을 해서 화면에 클릭을 해서 글자 하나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lection으로 돌아오고요. 자, 여러분들이 방금 설치한 이 Editinggirl Extrude라는 프리셋은 여러분들이 쓴 글자에 바로 다이렉트로 넣는 게 아닙니다. 다이렉트로 넣게 되면 뻗어나가는 게 딱 글자만큼 이렇게 잘려서 표현이 돼요. 그래서 반드시 이 글자를 한번 pre-comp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글자를 pre-comp 해야지 모션이 적용된 글자에 뻗어나가는 것까지 가능해요. 일단 이 글자 선택, 컨트롤 시프트 C, 얘는 텍스트라고 pre-comp 하겠습니다. 이 친구 선택, 컨트롤 D 해서 하나 복제할 거예요. 그리고 밑에 친구에다가 이 Editinggirl Extrude라는 프리셋을 드래그 드랍해서 넣어주시면 내 원본 글자 밑으로 이렇게 뻗어나가는 게 확인이 되죠. 이 텍스트 안에 내 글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요걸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뻗어나가게 되는 거죠. 자, 밑에 있는 친구에 지금 프리셋이 적용되어 있고 Effect Control 패널 가보시면 이렇게 네 개의 효과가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먼저 보셔야 될 건 이 씨씨 Radial Blur예요. 여기를 열면 amount가 보이죠? 이 amount가 뻗어나가는 양입니다. 여기가 마이너스로 값이 가면 갈수록 더 길게 뻗어나오고요. 영으로 가면 갈수록 덜 뻗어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센터 보이시죠? 이 센터가 여기 지금 여기 위치예요. 즉 뻗어나가는 방향인 거죠. 뻗어나가는 기준. 그래서 이 친구를 이쪽으로 옮기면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뻗어나가고요. 일로 옮기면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뻗어나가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뻗어나가는 뭐 키프레임 모션도 언제든지 가능해지게 되겠죠. 그 다음 보셔야 될 건 이 minimax입니다. Radius 보이시죠? 여기에 값이 크면 클수록 두꺼워집니다. 영으로 가면 갈수록 글자에 핏하게 붙여서 뻗어나가게 됩니다. 필은 뻗어나가는 색입니다. 지금 빨간색으로 기본 적용되어 있고 여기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다른 색을 아무거나 넣어주실 수 있고요. 텍스트라는 이 글자, 원본 글자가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다 예를 들어서 모션을 준다. 뭐 편이라는 글자 하나 치고 그리고 여기다가 집이라는 글자를 하나 복사해서 넣어줄게요. Control Alt Home을 눌러서 중심축 가운데로 옮겨주고요. 인디케이터 영 초로 이동해서 Alt Shift S, Alt Shift P, 포지션과 스케일에 두 개의 키프레임 주고 Alt Shift J 플러스 십 엔터 눌러서 십 프레임 뒤로 이동해서 여기도 Alt Shift P, Alt Shift S 둘 다 포지션과 스케일에 키프레임 준 다음에 영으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에는 글자의 크기가 영이 되고 둘 다 영이 되고 얼라인에서 세로 가운데 한번 맞춰서 여기에서 맞춰서 이렇게 뻗어나갈 수 있도록 모션을 주면 얘가 이제 이렇게 커지게 되겠죠. 한 점을 기준으로 해서 정렬이 맞춰져서 커지게 되는데 살짝 타임 뒤로 밀어서 이런 식으로 커지게 어 그냥 단순하게 만들었다. 그러면 요 컴프 안에서 모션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내가 만든 여기에서도 모션이 이제 요렇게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요런 식으로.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뻗어나가는 게 좀 이상하니까 씨씨 Radial Blur 열어서 이 센터를 이쪽으로 좀 밑에서 내려받아 보는 식으로 위치를 해보면 이렇게 나오는 식으로 뭔가 모션이 만들어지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자, 근데 내가 이 뻗어나가는 방향을 설정할 때 항상 요 Effect Control 패널로 가서 얘를 열어서 센터를 막 이렇게 움직이고 항상 이렇게 여는 게 귀찮다라고 하면 expression으로 묶어서 이제 널로 컨트롤하는 것도 가능해요. 타임라인 빈 공간에 마우스 클릭 New에서 null object 하나 만들어주고 얘는 선택 엔터 눌러서 뭐 extrude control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고, 요 밑에 있는 애가 프리셋이 들어가 있잖아요. 얘를 열어서 이펙트에 씨씨 Radial Blur, 여기에 이제 센터가 요 뻗어나가는 요거죠. 요거 요거 이 Extrude Controller에는 열어서 transform의 요 포지션, 얘 위치 얘랑 묶어주는 거죠. 씨씨 Radial Blur의 센터에 스탑워치를 Alt 누르면서 클릭, Expression 적용해주고, Expression의 꼬랑지 있죠, 요거? 얘를 Extrude Controller의 포지션에다가 묶어주게 되면 이제 Extrude Controller를 움직이게 될 때 뻗어나가는 거를 이런 식으로 조절자처럼 컨트롤하게 되고, 심지어 여기에서도 내가 포지션 키프레임을 바로 단축키를 이용해서 줄 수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얘가 뻗어나가고 이쪽으로 뻗어나가고 모션을 주는 게 또 가능해지게 되겠죠. 자, 널에 있는 포지션은 모션은 지워볼게요. 그리고 이제 이 amount의 양을 주게 되면 뻗어나가지 않은 상태로 글자만 보인 상태로 뭐 시작을 했다가 시간이 지나서 이제 많이 뻗어나가는 이런 식으로 모션을 주게 되면 얘가 이렇게 뻗어나가는 모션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겠죠. 위치는 다시 이쪽으로 갖다 놓고, 그러면 여기가 안 보였다가 이렇게 뻗어나면서 보이는 식의 모션이 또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글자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뭐 테두리 같은 걸 넣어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편집하는여자 이런 식으로 다른 글자를 여기 안에서 작성을 하고, 얘는 빨간색 테두리를 넣고 두께를 조금 올리고 옵션을 All Fill over All Stroke 요거 체크를 해서 다시 돌아가게 되면 테두리가 같이 적용된 이렇게 뻗어나가는 거 만드는 것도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는 이제 minimax를 조금 올려주게 되면 테두리가 같이 적용된 디자인을 할 때도 많은 도움이 되죠. 그리고 뭐 굳이 뭐 텍스트뿐만이 아니라 요런 로고 파일을 가지고 왔다. 나머지 잠깐 눈 끌게요. 얘를 컨트롤 시프트 C precomp 하고 이 친구 선택 컨트롤 D 눌러서 하나 복사하고 밑에 친구에다가 이 Extrude preset을 적용하게 되면 이 로고가 뻗어나가는 듯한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 즉 이 프리셋 자체가 텍스트나 이런 데에 적용되는 게 아니라 composition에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로고든 텍스트든 뭐 다 상관없이 적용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Extrude preset을 하나쯤 가볍게 갖고 다니시면 약간 로고 모션이라던가 뭐 타이틀 모션 만드는데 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편집하는 여자의 이 Extrude 프리셋 설치하는 방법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